그리고 나서 이 작은 교습소부터 시작을 했죠.
네, 네.
저는 마케팅을 굉장히 좀 많이 공부를 하는 편이었고, 그리고 윤팀장티비도 굉장히 열심히 봤어요, 그 시절에.
네. 저 많이 나오죠.
그리고 또 제일 중요한 거, 요즘은 뭐 블로그 하지 말라는 말 많이 하잖아요.
그래요? 블로그요? 저는 블로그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네. 그러니까요.
맞아요. 최악의 홍보가 우리 학원은 최악의 홍보고요. 그걸 자꾸 알려주는 걸 블로그에 써라 라고 제가 제 유료 강의 때 얘기하는데 여기서 좀 잠깐 풀었네요.
네네. 네. 그럼 등록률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어, 그렇게 해서 단기간에 칠십 명을 채운 것 같아요.
네. 칠십 명이요, 단기간에. 몇 개월 만에?
네네. 삼 개월 만에.
삼 개월 만에 칠십만 원.
칠십 과목. 네네.
여러분, 윤팀장티비를 보면 이렇게 이로운 일이 많습니다. 안녕하세요, 윤 팀장입니다. 자, 오늘도 정말 초대형 게스트를 모시게 되었는데 대표님을 모르는 우리 구독자분들께 자기소개 직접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윤하. 반갑습니다. 이렇게 핫한 윤팀장티비에 저희 책먹는하마 대표로 출연하게 되어서 너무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성함은 박지은 대표님이십니다. 책먹는 하마라는 프랜차이즈를 사실 이제 설립하시고 이제 전국에 이제 영업을 이제 시작하시는 단계이실 텐데, 사실 제가 어떤 업체든지 보면 뭐 연매출이 백억, 이백억 되는 대형 프랜차이즈도 결국에는 학원 하나 또는 방 한 칸, 강의실 하나로 시작이 됐거든요.
맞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사실 지금도 현재도 학원도 운영하고 계시고 한데 학원 창업을 어떻게 하시게 된 건지.
네. 저는 사실 공교육, 사교육에서 한 이십오 년 정도 수학을 오래 가르쳤고요.
네.
어, 수학을 가르치다 보니 문해력이 부족한 부분을 어떻게 채워야 될까 항상 고민이었던 시절에 사실은 학교 방과 수학으로 한 한 곳에서 십일 년간 정도 일을 했었거든요.
네. 네. 아.
그러다 보니까 정체기가 왔고 내가 어떻게 나, 나 자신을 다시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을까 고민하던 차에, 아, 이제 수업도 교육도 방향성이라는 걸 생각을 했고 사교육 시장에 제가 뛰어든 거예요.
네.
처음에는 학원 부원장으로 오래 일을 하다가 우연한 기회에, 음, 독서란 브랜드의 책임을 맡아서 할 수 있는 기회가 생겼었거든요.
네. 아.
어, 그래서 어, 너무 좋은 기회다.
아, 수학이셨는데 독서 쪽을 또 맡으시게 되신 거세요?
네네.
아.
왜냐하면 수학을 하면서도 너무 문해력이 부족한 부분을 어떻게 채울까에 대해서 수년간 계속 저도 독서를 팠고, 그리고 독서 뭐 디베이트 자격증 따고 심판도 하고 계속 수학과 독서를 계속 병행하고 있었긴 했거든요.
네. 네. 네, 네, 네.
그러다가 우연한 기회에 이제 프랜차이즈라는 좋은 자리 제의를 받았고 시작을 했는데 실수를 한 거죠. 어떤 실수였냐면 아이템만 보고 하는 게 아니라 사업은 사람을 보고 했어야 되는데 사람에 대한 큰 실망과 그로 인해서 이렇게 모든 게 마무리되면서 다시 완전 밑바닥까지 내려가는 좀 아픔이 많았던 거죠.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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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떤, 그 어떤 일이셨던 거죠?
자, 이렇게 일을 잘 하게 되면 희생과 시기가 따르는 거잖아요.
네.
그죠?
네.
근데 그런 걸 이제 대표라는 자리에서 대표가 잘 이끌어가고 이렇게 능력을 발휘하게 돼야 되는데 그게 부족하다 보니까, 아, 나는 이곳에서는 더 이상 나의 능력을 발휘할 수 없겠다라고 생각하고 다 마무리를 하고 나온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작은 교습소부터 시작을 했죠.
네, 네.
근데 이제 독서 프랜차이즈를 한번 해보니까 독서만으로 이렇게 학원을 성장시킨다는 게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이 부분을 어떻게 타개를 할까 고민을 하다가 컨셉을, 아, 그럼 독서 and 수학, 영어 and 독서, 이런 모듈로 우리가 한번 짜보는 게 어떨까 해서 교습소는 스탑을 시키고 일 년 만에 학원을 차리게 된 거죠.
음. 음. 네. 네.
네네.
아, 네.
근데 과연 돈이 있어서 많이 힘들었겠죠.
네.
그 시절이 제일 배고프고 힘들었던 시절인데 그 일 년 이상 준비하는 과정에서 전혀 수입이 없었거든요.
네. 어, 그러면 이제 확장하실 때 뭐 비용이나 이런 게 더 드셨을 텐데 비용은 어떻게, 얼마 정도를 어떻게 충당하신 거세요?
그렇죠. 대부분 <laughs> 다 아시겠지만 처음에 학원 운영할 때 큰 비용이 들잖아요.
네. 네.
그죠?
네, 네, 네.
가족의 도움이나 아니면 카드 돌려막기도 많이 했었고 굉장히 힘든 시간을 보냈죠.
아이고. 네.
근데 제일 믿음이 갔던 거는 기다려주는 우리 동료들, 그리고 나 저를 바라보고 있는 학생들, 그리고 믿음을 주시는 부모님들 계셨기 때문에 어떻게 이 과정이 끝나면 충분히 우리는 아이들이 빛나는 교육 공간을 만들 수 있다는 철학으로 준비를 했던 거죠.
음. 네. 음.
그리고 저는 외형을 한번 만드는 과정이었고 그 내실을 어떻게 채울까를 고민했던 시절이었거든요.
아, 네. 네, 네.
근데 그 시절에 박사님께서 저를 찾아오신 거죠. 네, 네가 옳았다.
아. 네.
너랑 같이 함께 사업을 시작해보고 싶다. 새로운 브랜드를 개발하는, 네, 뭉치게 되는 그런 역사적인 일이 일어났던 거죠.
뭉쳐서. 아. 네. 아. 어찌 보면 학부모님들 사이에 조금 생소한 조합이라고 해야 될까?
맞아요.
그래서 운영이 잘 되셨는지도 궁금하거든요.
네네.
근데 또 듣기로는 이제 또 금방 엄청 잘 되셨다고.
네네네. 저는 마케팅을 굉장히 좀 많이 공부를 하는 편이었고, 그리고 윤팀장티비도 굉장히 열심히 봤어요, 그 시절에.
네. 저 많이 나오죠. 네, 네.
네네네. 그래서 학원이 오픈하기도 전에 맘카페에 등록을 해서 계속 알리고 있었어요.
네.
지금 공사하는 장면, 간판이 달리는 장면, 모든 어머니들께서 관심을 가지고 계시게끔 그렇게 한 다음에 설명회도 진행을 했고, 그리고 또 당근, 요즘 당근 많이 하잖아요.
네. 음. 네, 당근마켓. 네.
당근이 전 되게 진심이었거든요.
아.
지금까지도 가장 홍보 효과가 좋았던 게 당근이었어요.
네.
당근 마케팅도 잘 이용을 했고, 그리고 하지 말라는 전단지도 저는 학교 앞에서 가서 일주일마다 매일 뿌렸습니다.
네. 아.
왜냐면 이렇게 얘기하셨잖아요. 처음에 홍보, 그다음에 각인, 그다음에 등록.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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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이 부분을 저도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런 방법으로 지금 제가 뿌리고 있어도 아무도 오지 않아도 분명히 필요할 때 올 거야 라는 생각으로 계속 준비를 하고 있었던 거죠.
네, 네, 네. 그쵸. 네.
그리고 또 제일 중요한 거, 요즘은 뭐 블로그 하지 마라는 말 많이 하잖아요.
그래요? 블로그요? 저는 블로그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저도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은 어쩌면 상대방을 없애놓고 자기만 잘하려고 하는 그런, 어, 상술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블로그에 굉장히 진심이었어요.
네. 그럴 수도 있어요.
그래서 블로그를 하루에 한 편씩 거의 매일매일 매일매일 하고, 대신 내가 하고 싶은 말을 하진 않았던 것 같아요.
야. 아.
부모님들이 듣고 싶은 말을 주로 하다 보니까 그쪽으로 유입이 많이 돼서 등록이 굉장히 많았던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또 하나, 국어와 독서가 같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합쳐진 느낌이잖아요.
음, 네. 네.
설명회도 별개로 하고 수학은 수학대로, 영어는 영어대로, 독서는 독서대로 개별 프랜차이즈라는 느낌처럼 그렇게 했기 때문에 어머니들이 오셨다가 수학을 하셨다가 독서를 하셨다가 또 영어도 하게 되는 그런 확장이 될 수 있는 구조로 만들어 놨던 거죠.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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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뭐 설명회 오신 다음에 막 독서, 수학, 뭐 영어 다 잘해요 이게 아니고 하나하나의 전문성을 이제 어필을 해주신 거네요.
네네. 네네네. 맞아요. 네네.
맞아요. 최악의 홍보가 우리 학원은 초중고 영수 국어 다 잘해요가 최악의 홍보고요. 초등 국어만큼은 잘합니다 이런 식으로 각각 홍보하는 게 이제 좋은데 너무 잘 하신 것 같고요.
음. 맞아요. 네. 네네. 네.
블로그에도 아까 나 할 말 말고 학부모들이 듣고 싶은 말 쓴다고 했잖아요. 저는 그걸 정말 우리 원장님들이 취약점이라고 생각하는데 커리큘럼을 내세우시고 막 이런 분들 계세요, 블로그에.
네. 음. 네.
근데 내가 이제 생산자 입장이다 보니까 커리큘럼이 되게 자신이 있는데 자신이 있는 커리큘럼을 내세우는 순간 저 학원의 커리큘럼 들여다보면 좋아요.
음. 네. 네, 다 똑.
저 학원 커리큘럼도 좋아요.
<laughs> 네.
안 좋은 커리큘럼 갖고 있는 학원은 없어서 커리큘럼이 자신 있다고 내세우는 순간 홍보가 안 되죠. 그래서 내세워야 될 건 따로 있는데 그게 사실 어머님들이, 학부모님들이, 학생들이 궁금한 것들이 뭔지를 캐치해서 그걸 자꾸 알려주는 걸 블로그에 써라 라고 제가 이제 유료 강의 때 얘기하는데 여기서 좀 잠깐 풀었네요.
네. 음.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너무 잘하고 계셨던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저는 이제 상담 노하우가 <laughs> 진짜 윤 팀장한테 배운 내용이긴 하거든요.
네, 네, 네.
어머님들 오시면 내 얘기 먼저 하지 마라.
네. 그쵸. 영어 교육에, 수학 교육에 뭐가 제일 걱정이세요?
어, 지금, 어. 맞아요.
네.
그래서 저 말을 줄였거든요. 그럼 부모님 다 말씀하시잖아요.
네. 맞아요.
그럼 등록률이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 어, 그렇게 해서 단기간에 칠십 명을 채운 것 같아요.
네. 하, 칠십 명이요, 단기간에? 몇 개월 만에?
네네. 삼 개월 만에.
삼 개월 만에 칠십만 원.
칠십 과목. 네네.
여러분, 윤팀장티비를 보면 이렇게 이로운 일이 많습니다. 네, 네.
<laughs> 맞아요.
아, 진짜 제 도움이신 거죠?
진짜 혜택을 많이 받은 한 사람이에요. 네네네. 감사합니다.
하, 감사합니다.